보시게 되면 JLK라는 회사입니다. 그래서 뭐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올해 뭐 상승폭이 꽤 높았습니다. 지금 2023년에 5월에 5,000원대였거든요. 근데 지금 그 주가가 39,000원까지 올라갔으니까요. 뭐 거의 그죠? 6배, 5, 6배 정도 올해 오른 것 같습니다. 올해만. 이렇게 헬스케어가 이것도 이제 정부 정책도 여러 가지 이슈가 좀 있습니다. 잘 보시면 지금 국내적으로 의대 정원을 지금 늘려야 된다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. 공공의료, 또 지역의료, 특히 이제 의사 수가 부족하다. 그리고 뭐 과목이라든지 병원이 부족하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의대 정원을 늘려서 의사분들을 많이 뽑아야 된다. 뭐 다 공감하는 것 같으면서도 또 뭐 약간은 다른 뭐 이야기도 나오기도 하는데요. 중요한 거는 뭐 의사분들의 그런 진단이나 진료에 있어서 이렇게 보조수단으로 또 도움이 될 수 있다면 훨씬 더 환자를 많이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또 정확도도 늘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정확도를 늘리는 게 제가 보기엔 가장 중요합니다. 왜 그러냐면 정확도가 있어야지 진단을 해야지 그렇게 처방도 정확하게 나갑니다. 그래서 중요한 거는 그런 진단에 대한 부분이고, 거기에 그 진단을 잘해야 됨에 있어서 이런 AI 의료기기가 앞으로 꽤 많이 활성화될 겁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바로 국내에서 처음으로 건강보험에 적용, 그러니까 보험 수가를 받았다고 하는 건강보험에 적용이 된 그런 첫 사례로 JLK의 AI 관련된 뉴스가 최근에 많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보시게 되면 주가도 뭐 그래서 그런지 지금 최근 들어서 단기간에 좀 많이 올랐습니다. 지금 보면 그렇거든요. 그러니까 이 산업 안에서 헬스케어라고 하면 그동안에 우리가 생각했던 영역들이 기존에 있었던 거지만 AI라는 부분들이 지금 상당히 좀 주목을 받고 있다. 더 주목을 받을 것이다. 이라는 부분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. 의료기기가 결국에는 그러니까 헬스케어라는 부분이 신약이라는 부분도 있고 또 뭐 generic, 그러니까 기존의 약에 대한 복제약이라는 뭐 신약 관련돼서 그런 것도 있지만 지금 최근에는 이런 그 의료기기 말씀드렸던 올해 의료기기 피부 미용 쪽으로 굉장히 올해 핫했습니다. 그러니까 병원 의사분들이나 환자 입장에서 이 의료기기로서 내가 시술을 받았을 때 훨씬 더 높은 효용을 느낀다면 당연히 비싼 해외 의료 장비를 들여와서 비싸게 들어와서 더 많은 환자를 봐야 되고 또 환자 입장에서도 더 비싸게 지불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줄어들게 되겠죠. 그래서 올해 그런 K 의료기기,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올해 상당히 많이 활성화되고 주가도 많이 올랐습니다. 그 K 의료기기들이 수출도 또 함으로써 상당히 K 헬스케어의 또 하나의 또 중요한 부분이 됐습니다. 그래서 의료기기가 상당히 주목이 됐고, 거기에 올해 바로 이 AI, 인공지능이 또 올해 주목이 좀 많이 주목을 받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, 그리고 뭐 신약의 여러 가지 다른 부분들도 있겠고, 거기 영역에는 뭐 케미컬 베이스의 그런 화학 공정을 뭐 예를 들면 그런 것도 있고, 바이오 베이스의 여러 가지 또 있을 수 있고요. 그래서 올해 한 해를 지나고 나보면 내년에도 결코 이 부분들은 좋은 쪽의 방향으로 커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. 그래서 올해 많은 그런 AI 헬스케어 관련된 기업들이 그래서 보셔야 되고, 이제 계속적으로 인간의 어떤 그런 건강함, 그리고 장수, 그리고 뭐 아름다워지고 그런 젊게 사는 부분들, 그런 거는 모든 인간의 욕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건강하게 오래 산다는 걸 누가 싫어하겠습니까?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헬스케어는 영원한 뭐 성장주다, 이런 표현까지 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 변동성도 있고 성장주들이 이런 금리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역시 또 올해 부분도 내년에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러면 다음 또 봐야 될 게 올해 핫했던 게 또 어떤 게 있습니까? 그 중에 하나가 바로 2차 전지겠죠. 그래서 2차 전지 관련주로 또 이번에는 한번 돌아가서 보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올해 가장 핫했던 2차 전지입니다. 앞으로 2차 전지에 대한 수요는 계속 늘어날 것이다. 친환경에 대한 부분들, 뭐 여기에 대해 산업이 커지는 부분에 대해서는 뭐 이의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전체적으로 시장 자체가 앞으로 뭐 온난화, 그리고 뭐 탄소 저감, 여러 가지 가장 큰 이슈가 있고, 여기에 또 배터리 쪽으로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워낙 또 그쪽에 좋은 회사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뭐 여기에 대한 전망은 밝다고 생각을 합니다. 단지 뭐 이런 표현을 하잖아요. 뭐 랜덤 워크 이론. 그러니까 강아지가 뭐 그 주인의 주변을 앞서거니 뒤서거니 뭐 이렇게 하면서 가잖아요. 그러니까 뭐 시장에서, 주식시장에서 가치가 생각보다 아웃퍼폼하고 또 그리고 좀 상대적으로 언더퍼폼하고 이렇게 주가는 오르고 내리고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전체적으로 이 방향 자체는 이제 친환경에 대한 부분으로 갈 것이다. 단지 그 안에 많은 정책적인 또 변화라든지 또 그리고 앞서 제가 그 시장, 산업 내에서 경쟁자가 들어오는 부분들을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런 경쟁자가 뭐 들어오지 못하는 내가 해자가 있다, 독점적인 어떤 그런 경쟁력이 있다라고 한다면 좋죠. 근데 그런 부분이 만약에 약해지거나, 그리고 또 말씀드렸던 정부 정책이나 뭐 글로벌 어떤 그런 시장에서의 어떤 또 각국의 변화 속, 또 미중 분쟁에 특히 이런 변화들, 이런 것들도 다 복합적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다. 그러다 보면 그런 랜덤 워크 말씀드린 것처럼 이론처럼 약간은 앞서거니 뒤서거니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충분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난번에 한번 말씀을 드렸던 성장주의 그 앞서 제가 아마 지금 다섯 번째 강의를 하고 있는데, 앞전에 강의했던 부분들, 기업들을 제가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을 기억을 하신다면 거기에 모습들을 좀 앞으로 조금은 참고해서 봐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2차전지 관련된 이렇게 주가가 최고가를 기록한 이후에 계속적으로 최근에 조정을 보여주고 있지만, 전체적으로 본다면 요 앞전에 올랐던 또 부분을 또 생각을 해야 보고 또 본다면 월봉을 지금 보여드리는 건데요. 1월 달이고요. 1월, 2월, 3월, 4월, 7월입니다. 그래서 올해 이렇게 많이 올랐던 부분들, 그리고 약간은 지금은 그런 과열이 좀 쉬고 있는 부분들. 그래서 차트는 이렇지만 산업에 대한, 오늘 말씀은 산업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. 산업에 대한 앞으로 확장성, 그리고 그 안에 경쟁자가 들어올 수 없는, 그러니까 나만의 뭐 해자를 가지고 있거나 그리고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면 향후 충분히 또 다시 한번 기업의 가치를 재평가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충분히 있다라는 점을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워렌 버핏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. 10분을 가지고 10년을 가지고 있지 않을 주식이면 나는 10분도 가지고 있지 않는다라는 표현을 했거든요. 그러니까 그 정도로 내가 10년을 가지고 갈 볼 정도의 그런 종목을 선택을 내가 해야 된다는 거죠. 그럼 굳이 10분 만에 단기 트레이딩으로 이렇게 사고 파는 게 아니라면 10년을 놓고 볼 회사들을 좀 보시면 어떨까. 그런 관점에서 뭐 아주 예전에 삼성전자 10년, 20년 투자하셨던 분들 그대로 가지고 있었다면 뭐 IMF 때 예를 들면 3만 원이었으니까 예를 들면 2만 원, 3만 원. 그게 10년, 20년 지난 후에 삼성전자가 지금은 뭐 액면 분할했지만 굉장히 많이 수익이 많이 났거든요. 또 그리고 뭐 SK텔레콤도 마찬가지고요. 그런 식으로 내가 10년, 20년을 볼 수 있는 회사들, 그래서 회사들에 대한 그런 분석이, 산업에 대한 분석이 굉장히 중요하다. 특히 인류의 변화가 왔을 때 뭐 스마트폰이 생기면서 또 많은 또 생태계가 형성이 됐거든요. 그래서 거기에서도 또 사멸되는 거거나 더 성장하는 부분들이 있다. 그래서 그런 산업 안에서의 우리가 그런 부분을 꼭 봐야 된다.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그러면 지금 앞서 제가 AI 헬스케어도 말씀드렸고, 그리고 2차 전지도 말씀을 드렸잖아요. 이번에는 뭐 조금 더 뭐 반도체, 뭐 궁금하신 게 좀 많으실 겁니다. 반도체도 있고, 또 그리고 내년에 뭐 시장에 대한 부분들도 궁금하실 수가 있고 한데요. 그런 시간 이야기는 또 다음 시간에 제가 다시 한번 또 연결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